예, 안녕하세요. 그 이번 시간에는 상가 임대료 인하액에 대한 세액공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그 대상 사업자는 상가 건물 임대사업자만 적용되겠습니다. 주택 임대사업자는 해당하지 않고요. 어, 그 다음에 상가라도 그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 상가에만 적용되겠습니다. 그래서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 상가가 어떤 건지 보면은 어, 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시행령 이 조 일 항에 대한, 음, 일 항에 적용되는 상가 임대차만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령 그, 어, 여기 보면은 보증금액이 서울시 같은 경우에 구억 원, 그 다음에 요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하고 부산광역시는 육억 구천만 원, 뭐 또 광역시, 세종시, 파주, 화성, 안산, 용인, 김포 및 경기도 광주시는 오억 사천만 원, 그 밖의 지역은 삼억 칠천만 원, 어, 그 이하인 그 상가에 대해서만, 요 뭐 월세하고 받는 거는 그 월세 환산율을 적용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상가, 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 상가의 임대인이, 어, 임대료를 그래 깎아줬을 때 그 깎아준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어, 소득세나 법인세 신고할 때 그 세액공제를 해서 차감시켜 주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 그러면은 이게 그 언제까지냐면은 그 요 나오지만은 요 인하액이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 기간 동안에 그 기존에 받던 임대료하고 어, 새로 깎아준 임대료하고 그 차액, 그러니까 깎아준 임대료에 대해서 그 오십 퍼센트를 어, 세액공제를 해주겠다는 뜻이에요. 음. 그럼 그 깎아준 임대료를 어떻게 구하느냐 보니까, 어, 일단 여기 제일 중요한데 인하액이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요, 요 상반기 기간 중에 월세 중에서 깎아준 금액만 어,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절반. 그러면 이 깎아준 금액을 어떻게 구하냐면은, 어, 기존 계약이 이제 유월 삼십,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 유지되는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인하 직전에 임대료를 요 기간 육 개월 그 임대료에서 인하된 임대료를 차감한 거 하면은 이제 인하해준, 인하해준 임대료가 되겠죠. 그거의 오십 퍼센트를 세액공제해 준다는 뜻입니다. 음. 그런데 만약에 기존 계약이 유월 삼십일 이내에 갱신이 돼 버렸으면 어떻게 하느냐?
어, 그러니까 기존 월, 가령 뭐 일월 일일부터 유월 어, 임대차 기간이 음, 요 안에 만료가 됐다 이거죠. 가령 어, 삼월 삼십일일까지 만료가 됐으면은 기존 월세가 가령 뭐 이천오백만 원 같으면 이천오백만 원 곱하기 삼월달, 그 다음에 갱신된 임대료는 뭐, 어, 이천만 원으로 했다. 이천만 원 곱하기 또 후에 이제 사, 오, 육, 삼월 하고 인하 이후 월세. 그러니까 요건 기존 월세라는 거는 실제로 받은 게 아니고 계약상에 그 있는데 이제 근데 인하는 이제 일월 일일부터 인하를 한 거예요. 그 이제 합의서나 이런 거를 해가지고 그래서 뭐 이렇게 했는데 천, 일월 일일부터 천팔백만 원 받았다면은 그거 곱하기 육 개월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이거는 기존 임차인하고 갱신을 했을 때 또는 재계약을 했을 때 그렇게 적용되는 거고, 그럼 요 기간, 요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일 신규로 임차인을 어, 새로 들였으면은 기존 계약이 없으니까 뭐 깎아주고 말고 할 게 없으니까 뭐 세액 공제될 게 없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계약이, 기존 계약이 유월 삼십일까지 유지되는 경우에, 유지, 계약이 유지된 상태에 있는 경우에는 그러니까 깎아주기 직전에 임대료하고 깎아준 이후에 임대료 그 차익에 대해서 그 인하액이 되겠습니다. 인하액 계산할 때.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인하액의 오십 퍼센트를 세액공제를 해주고, 이 세액공제 해준 거는 최저한세가 적용이 안 됩니다. 근데 이 오십 퍼센트가 임대업마 주업으로 하는 같은 경우에는 크기 때문에 그 세금이 많이 이제 에, 에, 공제가 되다 보니까 납부할 세액이 적게 됩니다. 그러면 최저한세 걸려 가지고 실질적으로 감면을 못, 요 공제를 못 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 최저한세 적용을 적용 안 한다니까 전에 공제받을 수 있는 거로 납부세액 한도 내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최저한세를 미적용하는 이유는 실질적으로 그 임대료 깎아준 금액을, 어, 담은 그 오십 퍼센트라도 최대한 지원해 주겠다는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농특세는 과세가 됩니다. 요 깎아준 그 세액에 그 대한 농특세가 뭐 한 이십 퍼센트 될 거예요. 그거는 이제 또 과세가 되고, 만약에 요게 최저한세, 어, 미적용해도 납부세액이 얼마 안 돼가지고 다 공제를 못 받은 경우에는 오 년간 이월 공제가 되니까, 에, 그렇게 정리해 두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법인세 신고나 소득세 신고할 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어, 그런데 요거 이제 왔다 갔다 좀 하는데, 이 그, 근데 소득세를 신고할 때 추계, 요 배제 요건이 있는데, 추계 신고하면은, 어, 요 임대료 인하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가 없습니다. 간편장부라도 작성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기, 기한 후 신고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기한 내에 신고를 안 하고 기한 후에 신고하면 적용이 안 되고, 또 사업용 계좌가 미개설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사업용 계좌를 개설해야 하는 사업자가, 그러니까 복식부기 의무자죠. 그런 복식부기 의무자가 사업용 계좌를 미개설한 경우에는 적용이 안 된다. 어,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준비, 임대인이 준비해야 될 서류는 뭐냐면은 임대차 계약서가 있어야 됩니다. 인하 직전에 임대차 계약서, 그리고 인하하면서 그 변경한 계약서라든지 인하하기로 합의한 계약서나 약, 합의서 약정서, 그 다음에 이제 임대료 지급에 대한 세금 계산서나 금융거래 내역, 어, 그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소상공인 확인서를 준비해야 됩니다. 이 소상공인이라는 거는 임대인이 소상공인이라는 뜻이 아니고 임차인이 소상공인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소상공인 확인서는 임대인이 준비할 사항이 아니고, 어, 임차인한테 이 소상공인 확인서를 달라고 해야 됩니다. 어, 어, 그러면은 임차인, 그러니까 이게, 어, 임차인도 이제 임대인이 임대료를 깎아줬는데, 그 임차인도 일정 요건에 해당하는 임차인에 대해서만 이렇게 깎아줬을 때 세액공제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임, 임차인 요건이 필요하죠. 임차인은 소상공인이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럼 소상공 확인서를 이렇게, 그러니까 임차인이 자기가 요, 요 소상공인 그 시장 그 뭐 저게 있습니다. 거기 어디냐면은 요, 요 사이트로 들어가시면은 어, 요 소상공인 확인서 발급 시스템이 있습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여기서 신청해 가지고 어, 요 소상공인 확인서를 에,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발급받아 가지고 어, 임대인한테 줘야 됩니다. 어, 그럼 임대료 깎아줄 테니까, 임대인은 그러면 임대료 깎아줄 테니까 소상공 확인서를 어, 내놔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럼 소상공인은 자기가 직접 그 아까 진흥공단에 신청하든지 아니면 사이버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대리인이 그 오프라인 방문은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기장하는 세무사 사무실에 요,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요 임차인 요건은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 이전부터 계속 임차하고 있는 임차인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대인과 특수관계자가, 특수관계가 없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 사업자 등록이 면세든지 간이과세 이런 거는 불문하는데 사업자 등록이 안 낸 그 임차인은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업종이 별표 십사의 업종 이외의 업종이라 해야 됩니다. 아, 그러면 별표 십사의 업종이 아닌 업종인 임차인 소상공인에 대해서만 적용되는데, 별표 십사의 업종이 어떤 업종이냐면은, 그러니까 이 별표 십사의 업종에 해당되면은 이 세액공제 자체가 안 됩니다. 보시면은 요, 에, 세액공제를 적용받지 못하는 소, 임차 소상공인 업종이 뭐냐면은, 어, 제조업 중에서 도박 게임 이런 거 제조, 도박 게임 사행행위의 오락용품 이런 거 제조하는 업체는 안 되고, 정보통신업 중에서 소프트웨어 개발 공급업인데 그것도 도박 관련 이런 소프트웨어, 그리고 금융보험업 이런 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업도 안 되는데 중개사무소 거는 거는 됩니다. 어, 여기 뭐냐면은 어, 그러니까 이 부동산 중개 대리업은 제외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부동산 중개사무실 거는 거는 뭐 제외되는 업종이 아니니까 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공공행정 및 사회보장, 뭐 일반 비영리기관 이런 게 되겠죠. 그 다음 초등학교 이런 일반 교육기관, 그 다음에 사행시설 관련 요 예술 뭐 스포츠 협회단체, 그 다음에 가구 내 고용활동을 하지 않는 이런 거 국제외국기관, 그리고 개별 소비세법의 과세 유흥장소 경영하는 사람은 안 되겠습니다. 이 뭐 단란주점이라든지 뭐 나이트클럽이라든지. 근데 일반 노래방 같은 거는 됩니다. 음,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업종이 아닌 뭐 일반 식당이나 뭐 여러, 여러 제과점이나 뭐 다 되겠죠. 웬만한 업종은 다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임대료 깎아줬을 때 되고, 그 다음 배제, 그런 임대료를 깎아줬는데 다시 임대료를 인상해버리면 이게, 이걸 안 됩니다. 배제, 이게 세공제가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 임대료나 보증금을 어, 요 기간 내에 인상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어, 인상하면 안 되는데, 인상이 깎아준 임대료에서 인상하는 게 아니고 기존에 그 정상적으로 받았던 임대료보다 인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아마 요 인상하는 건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계속 이 코로나가 돼가지고.
그 다음에 당, 그 계약 갱신의 경우에는 인하 직전보다 오 퍼센트, 그러니까 요 계속 임대, 그 임대 기간이 이, 그러니까 계속 유지됐을 때는 요, 어, 직전적이고, 직전 거보다 이, 인상하면 안 된다는 거고, 중간에 이제 계약이 만료가 돼 가지고 인상을 한단 말입니다. 그때는 인하 직전보다 오 퍼센트 안에서 인상하는 거는 가능한 걸로. 어, 그러니까 오 퍼센트 이상 갱신, 계약 기간이 요 기간이 만료돼가 갱신을 했을 때는 오 퍼센트 인상, 인상, 오 퍼센트까지만 인상하면은 요 세액공제에는 영향이 없는 걸로. 근데 뭐 인상은 뭐 거의 뭐 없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계 신고, 기한 후 신고, 사업용 계좌 미개설 시에는 적용이 안 된다. 사업용 계좌 개설, 미개설 이거는 뭐 법인은 해당 사항이 없는 걸로. 어, 추계 신고도 법인은 해당 사항이 없고, 그 다음에 인하에 방금 설명드렸고, 어, 그래서 요 소상공인 요 확인서 요 띄는 거는 제가 요 제 블로그에다가 요 링크 시켜 놓으실 테니까 요, 네, 저 내용을 여기다 올려놨습니다. 요거 참조하시면 되고, 그 자세한 걸 알고 법 조문을 알고 싶으면 요 법 조문하고 시행령하고 다 요 해놨습니다. 요 밑줄 친 것만 쭉 읽어보시면 될 거예요. 그거 다 요약한 게 이겁니다. 요약한 게 에, 요거니까, 어, 요걸 참조하셔가지고, 어, 임대료 인하 세액 공제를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요걸 잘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요 인하액 요거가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계약이 갱신하면서 인하해 버리면은, 그러니까 가령 삼월 삼십일일까지 기존, 어, 계약을 유지해 왔는데 사월 일일부터 변경 계약을 하면서 뭐 이 초고 코로나 때문에 저거 하니까 변경된 계약서를 이렇게 낮게 했단 말이에요. 인하를 해줬는데, 그렇게 되면은, 어, 이게 적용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 인하 갱신 계약으로 인해서 이미 여기에서 인하돼 보니까, 어, 그때는 꼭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갱신이 아니고, 그러니까 갱신은 했는데 이제, 어, 요, 하여튼 그거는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인하를 해준 꼴인데, 그 요 인하 세액 공제를 적용 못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세무대리인하고 잘 협의하셔가지고 그 공제 받을 수 있도록, 어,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이상 상가 임대료 인하에 대한 세액 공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 이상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버튼. 예, 감사합니다.